안녕하세요, 해공학자입니다. 자, 카카오 네이버, 네이버 카카오, 오늘도 두 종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란히 두 종목은요 3%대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애프터마켓이 열리고 있는데요. 큰 차이 없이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우리 두 종목 이렇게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우리 산불 피해를 입고 있는 우리 경상도 지역 참 안타깝습니다만 빠른 회복 기원하도록 하겠고요. 우리 네이버 카카오가요, 그러니까 네카오가 각각 다르게 저기 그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죠. 그러니까 후원할 수 있는 플랫폼을 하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해피빈으로 워낙 유명하고요. 카카오 같은 경우는 카카오의 가치라고 해서 이렇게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이런 어떤 기부를 할 수 있는 플랫폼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두 기업은요 각각 10억씩 또 성금을 하기도 했고요. 이쪽 양쪽에 이런 또 기부 플랫폼을 통해서 또 기부금도 이렇게 쌓여서 그것을 또 기부한다고 하니까 이를 통해서 좀 더 빠른 회복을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또 카카오를 통해서 이렇게 기부하는 방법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제가 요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한번 드리면요. 뭐 굳이 이것까지 설명하느냐 할 수도 있는데, 지금 워낙 뭐 어려운 상황이고요. 뭐 역대급 산불 피해를 입고 있는 상황이니까 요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낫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 우리 실제 제가 화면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좀 죄송하고요. 자, 우리 카톡 채팅창에 좀 이렇게 보면, 실제 우리 그 채팅 목록이 있잖아요. 누구누구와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채팅 목록이 있는데, 그 채팅 목록에서 여기 하단에 오른쪽 맨 끝에 보면 더보기라고 있잖아요. 그 더보기에 들어가면 선물하기 기능, 뭐 받는 선물, 톡딜, 이모티콘 등등이 이렇게 화면에 보입니다. 그 화면을 이렇게 한 번 더 오른쪽으로 넘기면 주문하기, 간편 구매, 뭐 카카오맵 이렇게 있는데, 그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가치의 가치라고 해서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이모티콘 모양이 있거든요. 거기 들어가시면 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우리 국내에서 대표적으로 AI 인공지능 관련돼서 개발하고 있는 기업이고, 또 다양한 또 이렇게 기업들을 계열사들을 보유하면서 성장하고 있는 기업인데, 대표적으로 우리 이런 어떤 사회 공헌 활동도 해야 되겠죠. 잘 해왔고 또 이런 또 기능들을 또 잘 하고 있으니까 저는 뭐 박수를 쳐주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 다만 이제 주가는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마음 아프게 주가가 자꾸 흘러내리니까 좀 애태울 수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부터 기술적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네이버부터 먼저 보면요. 네이버 뭐 20만원 정도 수준 한번 흔들 수 있다는 얘기는 뭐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20만원이 일시적으로 깨졌습니다. 깨졌고요. 아래로 한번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여기에 앞서서 여기 지지력 확보했었던 구간 수준이니까 요 정도 수준까지는 열어놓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그 수준이니까 투자자분들 지금은 너무 어렵지 않게 생각하자라고 말씀드리겠고, 날짜상으로는요, 이제 내일 금요일. 왜냐면 이제 날짜상으로 여기 중요합니다. 왜냐면 3월 마지막 거래일은 사실은 실질적으로는 월요일이잖아요. 31일 월요일인데 내일 금요일 주마감이기 때문에 중요하고요. 자, 31일은 바로 4월 1일, 4월 2일로 넘어가면서 4월달로 넘어가게 됩니다. 네, 그래서 따지고 보면, 정확히 따지고 보면 마지막 거래일인 31일까지 보긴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주마감이 내일이기 때문에 내일 우리 네이버 주가가 어떻게 움직이느냐, 반등이 나오느냐 하락이 나오느냐에 따라서 우리 4월달도 예측 전망이 좀 가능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이 흐름 속에서는 일단은 이 정도 수준에서는 좀 머물러야 되겠죠. 예, 더 많이 내려가면 뭐 물론 이제 4월달 그러면 빨리 반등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지만, 더 많이 내려갈 경우에는 월간 차트에서 완전히 깨져버리거든요. 여기 이제 골든크로스 나온다고 했잖아요. 예, 완전히 깨져버리는데, 완전히 깨져버렸다가 다음 달 4월달로 넘어가면서 실질적으로 여기 골든크로스 나오는 과정에서 얼마나 빨리 반등 나오는지 투자자분들 보셔야 됩니다. 이거 너무 많이 밀려 내리면, 자, 여기 제가 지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만약에 이달에 내일 또는 31일로 가면서 더 많이 내려가지고 이렇게 깨져버리면 다음 달에 이들 주가가 우리가 기대하는 22평하고 12평이 골든크로스 나는 그림 속에서 이게 저항으로 작용해버려요. 더 많이 깨졌다가 시가가 여기서부터 출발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쵸? 그럼 여기가 저항으로 바뀌어버리잖아요. 지지 기반이 돼야 되는데 저항으로 바뀌어버리니까 우리 입장에서는 4월달 야 이거 19만 2천원대도 넘어가야 되고 저항을 돌파해야 되니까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주가가 이렇게 더 많이 밀리지 않으면서 여기까지 내려와서 버텨준다면 22평 여기 12평이 올라오면서 골든크로스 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날 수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에서만 버텨주면 여기가 지지 기반이 된다는 겁니다. 지지력을 볼 수 있는 지지력을 볼 수 있는 여기가 바로 탄탄한 받쳐줄 수 있는 구간이 되는 거니까 바로 반등, 빠르게 반등 나올 수 있다라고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많이 밀려버리면 그 기대마저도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일간 차트에서 설명드리면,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하고 다음 주 월요일 날로 가면서 이렇게 더 많이 밀려버리면 여기가 이제 저항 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가 더 많이 밀리지 않으면서 밀려 내려가더라도 여기서 버텨주기를 바라는 겁니다. 어차피 지금 당장 4월 달로 놓고 봤을 때 이 거래일밖에 안 남았으니까 마감이 그래서 중요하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 거래일 동안에 잘 버텨만 주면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카카오로 넘어왔습니다. 자, 카카오도 이제 내릴 만큼 내려왔습니다. 내려왔고요. 월간 차트 가보시면 지금 여기 보면 차트가 이렇게 5이평, 12평, 22평, 아직까지는 지금 단기 5, 12평 골든크로스인데 22평까지는 넘어가지 못했잖아요. 자, 여기 네이버 한번 볼게요. 네이버는 22평까지 넘어갔다가 내려오는 거고요. 카카오는 22평을 아직 넘어가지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 여기 저항 걸린다. 그래서 우리가 3월 달도 마감을 잘해주면 4월 달도 좋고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 3월 달 마감을 양봉 마감 또는 22평 여기 돌파를 좀 기대했잖아요. 아, 지금 쉽지 않아요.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지금 여기 22평이 넘어가려면 가격 수준으로 보면 대략 한 43,800원, 뭐 44,000원 여기 정도가 지금 넘겨놔야 되거든요. 여기 정도까지 넘겨놔야 돼요. 물론 이제 카카오가 최근 들어서 상승에 대한 변동성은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미국 증시가 더 하락하지만 않는다면 하루 이틀 사이에 카카오가 뭐 바짝 올라준다면 뭐 3% 5%로 또 회복할 수는 있죠. 회복할 수 있는데 지금 추세가 꺾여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당장은 조금은 어렵게 보여지는 겁니다. 예, 그래서 43,800원, 뭐 44,000원 정도를 내다보고요. 우리가 우리 최고의 시나리오, 예, 31일까지 최고의 시나리오는 여기를 좀 돌파 회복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러면 월간 차트에서 5선 정도를 유지해 줄 수 있는, 대략 지금 제가 선을 그어놨죠. 40,350원대 또는 40,300원 요 정도 가격 수준에서는 여기 일간 차트에서는 62평, 또 월간 차트에서는 5선과 겹치는 구간이니까 이 가격 정도는 뭐 지켜주기를 우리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시기적으로는 지금 이 거래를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네카오 주가는 이 거래일 동안에 요 정도 수준에서는 좀 버텨주기를 바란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다들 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주식시장이 너무 좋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오늘도 이거 제가 한 12시 20분경에 올려드렸던 부분들인데요. 코스피 지수 장 초반에, 이 코스닥도 마찬가지죠. 장 초반에 이렇게 올라가던 주가가요, 한 10시, 10시 30분 정도로 이제 가면서 이렇게 주가가 흘러내리기 시작한 겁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안 좋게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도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흘러내렸어요. 그렇죠? 네, 흘러내리면서 이렇게 안 좋게 마감이 된 겁니다. 그래서 양대 지수가 모두 이제 1% 넘게 약세로 마감됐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 지수 기준으로는 2600포인트가 내일 무너지느냐 안 무너지느냐, 예, 무너지게 되면 바로 데드 크로스로 이제 단기적으로는 여기 데드 크로스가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내 증시 코스피 지수도 단기 추세가 꺾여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주목해서 보자. 이 과정에서 지금 전체적으로 오늘 보면 코스피 지수는 삼성전자가 버텼고요. 코스닥은 HLB 혼자 버텼습니다. 그러니까 양쪽 시총이 높은 쪽에서 일단은 버텼는데 미국 증시가 더 많이 내려가 버리면, 그렇죠? 지금 현재도 소폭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간밤에, 지난밤에 이렇게 약세로 내려왔고요. 예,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소폭 하락하고 있는데 현재는 어쨌든 뭐 보합 수준입니다. 예, 그런데 이 부분이 더 많이 내려가거나 문제가 생겨버리면 우리 국내 증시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부추기고 있는 바로 요소, 바로 한 가지는요. 첫 번째 바로 한 가지는 바로 미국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가 아래로 꺾여 내려가고 있다. 이것은요, 우리 미국 트럼프의 그냥 관세로 인해서 미국 경기, 그러니까 미국에 대한 어떤 recession, 경기 둔화를 부추기는 게 아니냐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제 지표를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것이고, 이 부분이 미국 증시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증시에도 하락을 부추기는 모양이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뭐죠? 우리 국내 증시가 최근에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에서는 우리가 기다렸었던 이 3월 달에 이 정치적인 변수를 해소가 되어야 되잖아요. 해소가 돼야 되는데 이 정치적인 변수가 해소가 안 돼요. 계속적으로 존재하니까. 예. 바로 헌재 심판 일정, 이 선거일이 계속 지정이 안 되고 있잖아요. 지정이 돼야, 예. 물론 이제 큰 흐름은 탄핵이 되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는 거지만, 뭐 탄핵이 안 되면 다 그냥 끝나는 겁니다. 투자자분들. 계엄이 또 일어날 것으로 또 우리가 다 예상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우리 일상은 그냥 다 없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뭐 다들 예상하다시피 탄핵의 큰 물결은 탄핵으로 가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탄핵이 되든 안 되든 간에 어쨌든 간에 그 선고일이라도 좀 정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선고일이 정해지지 않으니까 그 기대감으로 3월달 좀 양호하게 오르던 이 코스피 지수도 다시 한번 꺾여 내려가고 있는 흐름이에요. 우리가 외국인 입장에서 보라고. 예. 외국계 창구에서 내가 세력으로 움직이고 있는 내가 외국인 입장으로 보라고. 그럼 우리 한국 증시에 대해서 야, 저놈의 나라는 좀 이상하다. 뭐야, 헌재도 정상적으로 안 돌아가는 것 같고, 검찰도 좀 이상한 것 같고, 야, 저 나라 좀 이상한데 저 큰일 났다. 이거 계속 투자해도 되는 나라냐. 저 자칫 잘못하다가 저거 저 계엄한 저 대통령이 다시 돌아와서 또 계엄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 우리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외국인 관점에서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한국이 온전한 나라로 이거 투자할 수 있는 나라냐? 야, 이거 이렇게 매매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했다가, 야, 저거 뭐야, 이거 선고일도 안 정해지고 큰일 나겠는데? 미국 증시마저도 내려가고 있는데 한국 증시는 개별적으로 이슈가 있었잖아요. 악재 해소, 그러니까 정치적인 악재를 해소할 수 있는 중요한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우리 국내 증시가 그래도 최근에 좀 좋았다. 최근에 약 3개월 동안 좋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추세적으로 보세요. 한국 증시는 지금 계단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탄핵 정국 이후에 올라가고 있다고요. 올라가고 있어. 근데 이 기대감을 완전히 꺾어버리려면 그냥 기각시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윤석열 그냥 다시 복귀해버리면 그냥 예상대로 투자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대로 일어날 거예요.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주가는 그래도 미국 증시보다는 최근 흐름이 양호했듯이 우리 한국 증시는 그래도 좀 희망을 찾고 좀 나아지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 있는 거예요. 대략 약 3개월 동안 미국 증시보다 한국 증시가 더 좋았다는 겁니다. 본캔들 개수 지금 몇 개로 해볼까요? 70개. 우리 여기 미국 증시 여기 한번 보세요. 추세 흐름 한번 볼게요. 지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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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다가 요렇게 내려왔고 요렇게 움직였잖아요. 요 그대로 우리 코스피 지수로 가볼게요. 본캔들 개수 70개 똑같죠? 최근 흐름 한번 보세요. 미국 증시는 단계별로 내려왔고, 그쵸? 단계별로 내려왔고 한국 증시는 단계별로 올라왔다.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최악으로 가면 이제 4월달로 이제 우리 3월달이 며칠 안 남았으니까 4월달로 가면서 최악으로 가버리면 미국 증시가 내려가는 속도를 이제 쫓아가야 되니까 한국 증시는 더 많이, 더 급하게, 더 빨리 내려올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가장 우리에게는 리스크다. 투자자분들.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 가장 중요하니까 네카오 수급 뭐 안 좋은 거, 뭐 삼성전자, 뭐 하이닉스 뭐 빠지는 거, 뭐 관세, 다 중요하긴 한데 그것보다도요, 이게 탄핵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 그러면 투자자분들이 시장에서 많이 떠나야 되는 상황들이 벌어질 수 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자칫 잘못하면 아주 안 좋은 악재로 벌어질 수 있는데, 뭐 우리는 그렇게 최악의 상황을 희망하지 않고 또 바라지 않기 때문에 모든 일은 긍정적으로 잘 될 거라고 저는 희망 섞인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또 그럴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하지만 그 상황들이 혹여나 벌어질 수 있으니까 이 추세를 보고 우리는 판단하자고요. 아시겠죠? 네, 오늘 우리 유료방에서 투자자분들에게 또 ETF 관련돼서 우리 또 이 신호에 대해서 또 화살표 매매 신호에 대해서 또 의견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네, 여기 보시면 코덱스 레버리지와 코덱스 인버스 2X 요거 아시죠? 네, 요거 ETF를 통해서 화살표 매매 신호 타점들을 또 의견 드리고 있는데, 최근 이 변동성이 잘 나오면서 아래 위로 레버리지와 인버스를 비중을 이렇게 의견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예. 오늘은 비중 조절을 좀 해서 레버리지에서 인버스와 비중을 좀 더 맞춰놓고, 이제는 자칫 잘못하면 또 아래로 내려갈 수 있으니까, 네, 높았었던 레버리지 비중을 낮추고 인버스 비중을 높였죠. 그래서 지금 5대5로 비중을 맞춰놨습니다. 레버리지 비중이 앞서서 8, 그러니까 80%, 인버스 비중이 20%였는데 지금 그거를 50대 50, 5대5로 맞춰놨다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뭐 유료 정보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지금 상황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흐름들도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단순히 내가 네카오를 매매하고 계신 분들이겠지만 별도로 또 시장이 내려갈 때는 내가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 이런 대비책도 좀 세워놓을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단순히 우리가 주식만 매매하면 한계에 부딪힐 수 있으니까. 지금 계속 이상하게도 우리가 좀 안 좋게 생각하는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잖아요. 상식을 벗어난 일들이 자꾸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떤 일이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니까 대비책은 세워놔야 된다. 왜냐면 주식시장에서 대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으니까. 네, 아시겠죠? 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